기본상.
아, 기본상이에요?
이게 기본상이에요?
예.
몇 개가 나와요?
28개?
몇 개야? 반도 안 나왔네, 아직.
아.
아유,
와, 또 평상시에 먹기 힘든 것들이 또
번데기.
어유 번데기도 있어.
있네요. 아직 멀었어요, 나오려면.
4.
너무 많아.
옆으로 7, 4, 7, 28. 지금 30까지가 나온 거야. 야, 이거 어떡하냐.
와.
이게 피조개인가요?
야,
이게 뭐였죠?
지난주에.
예, 맞아요. 피조개.
피조개죠.
피조개요?
예.
이런 것도 하나 먹어봐줘야지. 피조개. 와.
세상에, 세상에.
아, 피조개.
너무 신선하다.
이건 백합인가 봐요.
백합이고.
백합.
요거는 우렁인가요? 아니면 뭐 이거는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아,
골뱅이 하나.
골뱅이 싱싱한 거 봐.
와.
골뱅이가 숙취에 좋은 거 알고 계시죠?
골뱅이는
진짜로. 끈적끈적한 이 점막, 요게 간 해독 요런 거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소라. 이건 죽순이죠, 죽순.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이거랑 번데기는 이런 연안부두 딱 나가가지고 파는 거잖아요, 이거.
이거 다, 네, 다슬기 아니에요?
신문지 싹 해가지고.
이거는 또 후루후루 먹어야 돼요.
그렇지.
아, 간결해서 좋다.
아.
그냥 각자 좋아하는 취향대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이거 풀은?
근데 반찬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가 막 이것저것 먹어도 입안에서 원래 여러 가지 섞어 먹으면 이 느낌이 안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좀 남겨요, 좀. 아, 혼자 소라를 다 드시면 어떡해요.
피리 부시는 것 같아요. 소리 나요.
근데
번데기 좋아요?
아, ASMR 너무 많이
사장님,
네.
했네.
혹시 우리가 여기서 소라를 다 먹었어요.
아, 더 드려야죠.
아, 더 줘요?
예, 일반 손님도 다 드립니다.
아,
추가가 돼요.
이런 거 좀 모자른 거 좀 달라고 하면서. 아, 그래요?
예. 남기면 다 버리니까 필요한 거 말씀 주셔라.
아.
네.
맞아요. 잘하셨어.
많이 먹어요, 신영 씨. 또 준대.
괜찮죠, 이제?
아, 괜찮아요.
아, 오케이, 오다 받았어.
아유, 예.
어, 낙지다.
아유, 이거 뭐야? 낙지다.
산낙지, 산낙지.
낙지도 나와요?
야.
와.
낙지 따로 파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이것도 지금 밑반찬에 포함되는 거예요?
네.
개불이다, 개불.
개불, 가리비,
와, 우와, 이거 뭐야? 가리비.
아.
어이구, 해삼.
해삼, 산낙지, 전복, 멍게.
응.
추가로 21첩이 나와요.
나오는데?
첫 번째로 나왔던 게 끝이 아니라 또 다시 새로운 걸로.
그렇지. 낙지 살아있다.
낙지 좋네.
이 정도면 따로 파는 건데, 낙지는.
아니, 가리비 회로 먹어본 적 있어요, 최근에?
어머.
가리비 회로 못 먹어봤죠?
나 안 먹어봤어. 가리비 회로는 구워나 먹어봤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진짜 회로 먹어도 돼요?
아, 이거 접시가 모자라는데?
가리비?
지지마, 신영아.
하나, 둘, 와라.
아까 드렸는데 이거는 키조개.
선배님.
노라 했다.
지면 안 돼요, 선배님. 꼭 이기셔야 돼요.
젓갈이 부딪힐 뻔했어요. 야, 물에다!
물에다.
응? 물에.
지금 날씨에 정말 먹고 싶은 것만이죠?
이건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계속.
진짜요?
왜냐면은 회 이런 게 남으시면은 같이 넣어서 드시라고. 해물도 넣어서 드시고 그런 용도로 저희가 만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와.
머리 잘 썼다, 머리 잘 썼다.
남기지 마시라고.
연구를 많이 하셨네.
그냥 메인 메뉴라고 해도 될 정도의 양과 비주얼인데 이게 그냥
한 번 먹고 눈 맞추면 진짜 맛있는. 많이 남겼어.
맛있네.
기가 막히네.
좋네요.
아니, 이거 물회를 진짜 잘하시네.
아.
아우, 맛있다.
야, 맛있다.
그냥 초장 맛이 아니야.
음.
굉장히 새콤하네.
야,
아, 이건 뭐 따로 사 먹어도 되겠는데?
야, 이거는 한 그릇에 한 2만 원 판매하셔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그 정도 나와야지.
그러네. 어우, 해삼도.
저는 여기
회가 통통해.
이상민 씨 회전초밥집 왔어요?
아니, 근데 뿌듯해요. 돈 내는 사람이 있으면 돈 내는 사람이 기분이 엄청 좋을 것 같아. 그렇지.
네, 뿌듯하죠.
이렇게 잘 먹어주니까. 진짜 형 기분 좋겠어요.
응?
역시 회장님이십니다.
진짜 오늘은 기분 좋게 잘 먹고 갈게요, 정말로.
스케일이 남다르세요.
진짜 형 기분 오늘 진짜 좋겠다.
이제 그 매주 느끼는 건데 진짜 니네들 진짜 양아치 같아.
<laughs>
<laughs> 매주 정말 심하게.
빈 접시가 없어지면 채워놓는 그런 이런 재미가 있어요.
아.
테트리스 마냥, 그죠?
네.
<laughs>
뽀뽀뽀로보리 뽀뽀뽀.
네.
띠띠. 띠띠.
온다 온다. 야, 저 뭐야?
오, 어머!
지금 살짝 봤는데 랍스터 같은 거 보였는데?